이번 경기 무대는 에스타디오 아스테카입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1966년에 개장한 멕시코를 대표하는 역사적인 경기장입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Everyone, please welcome our players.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And this is now today's lineup. Number 15, Dier. Number 17, Cristian Romero. Number 34, Clement Lenglet. Number 5, Højbjerg.
킥오프로 시작됩니다. 끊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으로 스루 패스. 정교한 드리블. 자, 크로스. 아, 이걸 받지를 못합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아!
슈팅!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Goal! After 7 minutes is number 10, Harry Kane.
토트넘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 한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크로스, 헤딩!
와!
이걸 막았습니다. 슛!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여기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이야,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경기 대단히 박진감 넘치는 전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적극적으로 붙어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Goal!
그렇습니다.
After 10 minutes is
저렇게 좋은 상황에서 슈팅하는 일이 축구에서 좀처럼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번에는 수비 허점을 틈타 좋은 위치에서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number 9.
공격을 잘 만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흐트러뜨린 점이 주효했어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실점으로 분위기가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빠르게 잘 만회했어요. 이대로 흐름을 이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끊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때리나요? 때립니다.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토트넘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올렸어요. 머리로!
아!
연결이 안 되는군요. 오른쪽 잘 봤습니다. 올리버 스킵. 가로챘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헤수스 앙굴로.
헤수스 앙글로 공간을 노립니다. 페널티 박스. 자, 때립니다.
이야, 몸을 던져 골을 막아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예요. 가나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끊어냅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뒷공간으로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슛! 골포스트에
아, 타이밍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졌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줄 수 있다면 좋을 텐데요.
슛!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중거리 슛이 특기인 선수답게 공간이 열리자마자 멋진 슈팅을 보여주네요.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올라가지 헤더! 헤더로 한번 잘 이어가 봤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진야 전방으로 갑니다. 패스 빠집니다. 자, 역습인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주심이 환기만 시키고 넘어갑니다.
올리버 스킵. 자, 카운터 시도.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옐로 카드가 주어집니다. 올리버 스킵 인터셉트합니다. 손흥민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패스 빠집니다. 나우엘 구스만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가로채갑니다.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벤 데이비스 스루 패스 빠집니다. 슛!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전반전이 마무리되었습니다.
Just a quick announcement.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CCTV is now in operation for your safety. And there they are. Please welcome our players, everyone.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랑글레 받을 수 있을지. 케인 끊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파울이 될까요?
네, 주심이 주의를 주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냈지만 잡지 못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귀도 피사로 패스 빠집니다. 벤 데이비스 다시 키퍼에게. 호이비에르 역습입니다. 케인 오른쪽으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코너킥 주어집니다. 토트넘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걷어냅니다. 에릭 다이어 전진합니다.
이야, 흐름 좋아요.
크로스 때립니다.
아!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야, 진짜 멋진 골이에요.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크로스를 발리슛으로 연결했습니다.
Goal!
좋은 크로스를 발리슛으로 연결했죠.
After 55 minutes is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네요.
number 7, Son Heung-min.
토트넘 여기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역시 이 선수의 스피드를 살리고 싶다는 의미겠죠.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9, Richarlison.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Number 33, coming on the field, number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파울 선언 나오나요?
21, number 14, Ivan Perisic.
케인 스루 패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아, 오버헤드 킥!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80,607.
케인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좋은 시도네요. 적극적으로 슈팅할 필요가 있어요.
Substitution in progress.
교체입니다.
귀도 피사로. 에릭 다이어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해리 케인. 데얀 클루셉스키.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페리시치 좋은 압박입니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주의로 그쳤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23, number 4, number 5. Coming on the field, number 16, number 30, Rodrigo Bentancur.
아, 잘 찼어요. 아, 찬스가 왔어요. 아, 드리블 돌파는 좋았는데요.
앞으로 치고 나가는 타이밍, 판단 모두 좋았습니다.
Number 38.
끊어냅니다. 손흥민 받았어요. 슛! 오, 막았어요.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토트넘 세 번째 코너킥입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볼 잘 들어갑니다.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네, 적극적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페리시치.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케인. 아, 찬스입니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스루 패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완전히 지친 모습이에요. 기진맥진한 상태로 교체되네요.
Substitutions taking place.
끊어냅니다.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스루 패스. 공 받아냅니다. 올렸죠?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전방으로 길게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There will be 5 minutes added time.
패스 빠집니다.
아, 뜸들이지 말고 지금은 공격해야 합니다.
왼쪽 측면으로 페리시치 끊어냅니다. 귀도 피사로
파울 선언되나요?
휘슬이 울렸습니다. 한 골 차를 잘 지키면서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전반에 선제골을 가져간 것이 경기 전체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Please join me in wishing all the best for members of our fan club celebrating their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wedding anniversary today.